안녕하세요. 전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삼일 월요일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는 아이들 수영장 간다고 해서 수영장 가다가 타이어에 엄청 큰 나사가 박히면서 타이어 빵꾸가 나고, 그리고 어저께 유튜브 영상에도 뭐가 잘못됐는지 영상을 삭제한다는 그런 이메일도 와서 이의 신청하고 별로 일진이 좋지 않았다는 거, 일진이 사나웠던 거는 저번 주까지만 이번 주는 활기차게 시작해보면서 오늘도 세일 정보 여러가지 모았습니다. 원하시는 제품 숨겨져 있습니다. 놓칠 사이트 하나도 없기 때문에 각 사이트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꼭 확인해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제목 부분란 아래쪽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그거 클릭하시면 모든 링크 찾아볼 수 있고, 요즘에 세일 정보 워낙 많기 때문에 링크가 잘립니다. 아래쪽에 아래쪽 설명 부분 란에 글 제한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잘리는 링크들은 고정 댓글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맨 위쪽에 있는 댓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부 제품의 링크에는 제휴링크 또는 적립 링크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달려봅니다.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받는 것으로 입장료 받고 세일 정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싱글즈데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세일 놓치기 싫으신 분들은 아래쪽에 구독, 알람까지 설정해 두셔야지 세일 정보 전부 다 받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마이테레사 Catch of Day 해가지고 남성분들 여러가지 제품들 삼십 퍼센트 세일 됩니다. 이 세일 오늘 중으로 종료된다고 합니다. 마지막 기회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캐나다구스 제품들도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크로프톤 제품 유로로 오백이십팔 유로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칠십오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지 않은 금액입니다. 동일한 제품 이전에 리뷰도 해드린 제품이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패딩 가디건 같은 경우도 여러 번 입고 나와서 보여드린 제품 육십만 원 아래쪽으로 떨어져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베스트 같은 경우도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백팔십사 유로 정도 판매되고 있어서 오십오만 원 정도. 크로프톤 제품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캐나다구스 다양한 제품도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인기 제품들 칠리박 제품이라든지 두꺼운 제품들도 여러가지 같이 판매되고 있고, 노스페이스 보여드리고 있는 눕시 패딩 검정 색상 이백이십삼 유로 판매되고 있어서 삼십이만 원 가격 좋습니다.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오버사이즈 반팔 티셔츠 구십오 유로 판매돼서 십삼만 오천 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현재 아미 제품 입고 있는데 이 제품 새로 구입해서 어저께 날라왔습니다. 동일한 사이트 마이테레사에서 구입했고 굉장히 배송 빠릅니다. 특히 아미 반팔 티셔츠 같은 경우는 여러 번 사이즈 실패해본 경험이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오버사이즈로 투엑스라지 입으니까 맞습니다. 다이어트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요즘에 살이 조금 빠지기는 해서 백팔십 센티미터에 팔십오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겐조 보여드리고 있는 크로스백 저렴한 금액 마찬가지 만나볼 수 있고, 르메르 보여드리고 있는 반팔 티셔츠라든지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세일되는 제품들 최대 삼십 퍼센트 마지막 날 세일이기 때문에 모든 세일되는 제품들 현재 만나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에센스 사이트, 사이트 전체 이십오 퍼센트 세일 계속되고 있고 피어오브갓 에센셜 신상 제품들 구입이 가능합니다. 현재는 사이즈가 전부 다 남아있기 때문에 빠르게 둘러보시면 되고, 미국 설정 확인해보시면 백 불 정도 판매되고 있어서 대략 십삼만 오천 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만약에 한국 설정 변경하시면 관세 포함된 금액으로 백오 불 정도 판매되고 뒤쪽에서 부가세 합한 금액으로 결제됩니다. 이상하게 백오십 불이 넘지 않는 제품에도 관부가세가 부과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 관부가세 피하기 위해서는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현재 백 불 이상만 구입하셔도 미국 배송대행지까지 무료 배송 가능해서 조금 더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후디 종류라든지 반팔 티셔츠라든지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호주 같은 경우는 여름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반팔 티셔츠 구입했는데 제품 보면 리뷰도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어오브갓 에센셜 신상 제품들 모든 제품 구입 가능한 기회이기 때문에 확인해 보시면 되고, 이십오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에 보여드리고 있는 르메르 크로아상백 가격 좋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한국 설정으로 보여드리고 있고 한국 설정이 가격이 더욱 좋습니다. 육백칠십오 불에서 추가적인 이십오 퍼센트 세일 가능해서 현재 오백육 불 구입 가능합니다. 육십팔만 원 구입 가능하고 뒤쪽으로 이동하시면 부가세만 지불하시면 되기 때문에 대략 최종 비용 칠십오만 원 정도 나옵니다. 한국 직접 배송 시 삼백오십 불 이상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 가능해서 아주 저렴한 금액에 여러가지 색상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르메르 핸드백 종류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전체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다른 곳에서는 구할 수 없는 에센스 콜라본 요런 제품이라든지 살로몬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전체 사이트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세타이어 최대 육십 퍼센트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일부 제품들은 가격이 유난히 좋은 제품들 여러가지 숨겨져 있습니다. 천천히 사이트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몇몇 가지 제품들 찾아봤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아미 맨투맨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역대급으로 구입 가능합니다. 라지 사이즈만 남아있고 십칠만 육천 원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관부가세 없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반팔 티셔츠 십이만 오천 원 마찬가지 가격 좋고, 그리고 오버사이즈 제품 같은 경우는 원래 로고가 살짝 컸었는데 요번 시즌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전과 동일한 작은 사이즈의 로고인데 릴렉스한 핏으로 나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번 시즌 제품 구입했는데 이번 시즌 제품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스카프라든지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후디, 꼼데가르송 보여드리고 있는 후디 같은 경우도 이십만 원 안되는 금액 판매됩니다. 반팔 티셔츠 같은 경우도 가격 좋은 칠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고, 탐브라운 보여드리고 있는 맨투맨 오십만 원 정도 판매됩니다. 가장 인기 있는 마야 제품 같은 경우도 백육십팔만 원 가격 좋고, 이번 시즌에 새롭게 들어온 보여드리고 있는 코로쿠름 제품 같은 경우도 이백만 원 판매됩니다.
울리치 아크틱 파카 육십만 원, 캐나다구스 제품들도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고, 준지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카데지가 팔만 원 안되는 금액, 여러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세일되는 제품 수 굉장히 많습니다. 신상 제품도 들어오자마자 세일 바로 적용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다양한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수트네고지 이탈리아 위치한 명품 편집샵이고, 이 사이트 신상 제품들 삼십오 퍼센트 모든 금액 관부가세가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가격 좋습니다. 직구 초보분들이 항상 실수하는 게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이백삼십사 불에서 삼십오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백오십이 불인데 백오십이 불 계산해보시면 이십만 원 가격이 조금 비싸 보일 수 있는데, 만약에 이런 제품들 다른 사이트에서 구입하셔서 관부가세 부과되면 이십오만 원 정도까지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인데 이십만 원 가격 아주 좋은 겁니다. 다른 사이트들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지 않은 금액 대략 십육만 원 판매되는 그 정도 금액 정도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보여드린 제품에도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아미 제품이라든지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울로 만들어진 코트 같은 경우도 가격 좋습니다. 마찬가지 추가 세일 가능해서 백만 원 정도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고, 발렌시아가 보여드리고 있는 로고 스웨터라든지 여성분들 막스마라 코트라든지 패딩 종류 가격 좋습니다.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신상 제품들 모아서 삼십오 퍼센트 저렴한 금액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코글 사이트 여러 인기 제품들 여러 할인 코드 나와 있습니다. 우영미 제품들 삼십이 퍼센트, 아미 제품들 삼십삼 퍼센트, 탐브라운 제품들은 사십 퍼센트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들은 이번 시즌 신상 제품들입니다. 우영미 보여드리고 있는 백로고 반팔 티셔츠 세일 받으시면 십칠만 원대 구입 가능합니다. 관부가세 피해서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하고, 그리고 이 사이트 같은 경우 만약에 관부가세 지불하시더라도 관부가세 지불하신 금액만큼 사이트 크레딧으로 돌려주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쪽 설명 부분 안에 한국어로 나와 있기 때문에 설명 부분 읽어보시면 되고, 흰색상 보여드리고 있는 백로고 제품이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부캐 반팔 티셔츠 아직도 이십이만 원 판매됩니다. 우영미 제품들 여러 신상 제품들 삼십이 퍼센트 저렴한 금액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미 제품들은 보여드리고 있는 기본적인 로고 스웨터 이 제품은 삼십삼 퍼센트 세일돼서 대략 호주 달러 삼백 불 정도 판매되고 있어서 이십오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더블 폭스헤드 보여드리고 있는 반팔 티셔츠 구만 원대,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더블 폭스헤드 가디건 이십오만 원 판매됩니다. 폴스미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벨트 종류들 마찬가지 세일 받으시면 십삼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요 페이지는 삼십이 퍼센트, 보여드리고 있는 요 페이지에 있는 제품들 삼십삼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탐브라운 제품들도 보여드리고 있는 지갑 사십 퍼센트나 세일돼서 삼십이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 맨투맨은 오십만 원 안되는 금액, 여러가지 신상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탐브라운 좋아하시는 분들도 신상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꼴또르티 부티크 이탈리아 위치한 명품 편집샵 여러 세일되는 제품 추가적인 삼십 퍼센트 그리고 여러 할인코드 있기 때문에 전부 다 입력해보시고 가장 저렴한 조합으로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이트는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지 않은 금액입니다. 백오십 불 넘어가면 관부가세 부과되고 여러 이월 상품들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랄프로렌 폴로 리넨 셔츠, 지금 조금 계절이 안 맞을 수 있지만 보여드리고 있는 리넨 셔츠 항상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유행 타지 않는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삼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구만 사천 원 구입 가능합니다. 흰 색상도 같이 판매되고 있고 탐 브라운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지갑 종류 세일 받으시면 삼십만 원 안되는 금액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씨피컴퍼니 보여드리고 있는 반팔 티셔츠라든지 칼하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후디 종류, 울리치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자켓 종류들도 세일 받으시면 백사십 불 정도 구입 가능해서 이십만 원 안되는 금액 만나볼 수 있습니다. 파라점퍼스 고비 봄잠바라든지 르메르 반팔 티셔츠 다양한 제품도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페라가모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로퍼 삼십팔만 원 판매되고 있고 아페스 보여드리고 있는 반팔 티셔츠라든지 폴스미스 보여드리고 있는 맨투맨 가격 좋습니다. 발리 보여드리고 있는 로퍼 같은 경우도 이십오만 원 판매되고 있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별표 그려져 있지 않은 모든 제품들 삼십 퍼센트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별표 그려져 있는 제품들은 십오 퍼센트 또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할인코드 아래쪽에서 입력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더 아울렛 사이트 여러가지 제품 최대 팔십 퍼센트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일부 제품들 추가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이십 퍼센트, 그거 안되시면 신규 할인코드도 입력해보시면 되고 그것도 안되시면 아래쪽에 친구 추천 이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는 고 할인코드도 같이 입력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미스터포터 네타포르테 아울렛 매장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 인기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도 추가되어 있는데 펜디 보여드리고 있는 남성분들 벨트 사십사만 원 판매되고 있고 오프화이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카드지갑 구만 오천 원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보테가 베네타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장지갑 이십구만 원, 요 제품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생로랑 로고 그려져 있는 요런 제품들 사십팔만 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발렌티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벨트 종류라든지 제이린드버그 골프웨어 아직도 저렴한 금액 보여드리고 있는 요 베스트 같은 경우 십사만 원 판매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자켓 십사만 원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습니다. 버버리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모자 이십사만 원 판매되고 산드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코트 종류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인기 제품 여러가지 추가되어 있고 저렴한 금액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엔드클로딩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 찾아봤습니다. 이전보다 가격 떨어진 여러가지 제품 만나볼 수 있고 이전에 없었던 세일되는 제품들도 여러가지 추가되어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영국에 위치한 편집샵으로 한화로 표시되어 있는데 미아 백오십 불 넘지 않게 한화로 이십만 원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만 구천 원 배송비 내시면 한국 직접 배송 받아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레트로파일 제품 이전에 없었던 제품 십삼만 육천 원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레트로 X 자켓과 굉장히 비슷한데 저 같은 경우 레트로 X, 레트로 파일 두 개 다 가지고 있는데 가장 큰 차이점은 레트로 X 같은 경우는 안쪽에 비닐이 덧대져 있어서 훨씬 더 따뜻하지만 이상하게 땀 배출이 조금 안 돼서 저 같은 경우는 레트로 파일을 많이 입고 있는데 아무튼 세일된 금액에 여러 사이즈 만나볼 수 있습니다. 파타고니아는 사이즈 크게 나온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 휴먼메이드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반팔 티셔츠부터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 십팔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고 휴먼메이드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인기 제품들 다양하게 확인해보시면 되고 세일 전체 페이지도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호주 최대 온라인 편집샵 아이코닉 사이트 다시 세일 돌아왔습니다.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적인 삼십 퍼센트, 호주 편집샵이기 때문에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호주 배송대행지 선택하실 때 포스트고 말고 그 외에 배송대행지 선택하시면 아무런 문제없이 구입 가능한 사이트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한국 카드로 결제 잘 됩니다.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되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기본적인 맨투맨 백이십 불 판매되고 있고 추가적인 삼십 퍼센트 자동 세일 적용됩니다. 호주 달러 팔십사 불이면 구입 가능해서 이런 제품들 칠만 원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노스페이스 눕시 패딩 같은 경우도 이전보다 가격 더욱 좋아져 있습니다. 정가로 판매되고 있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장바구니 담으시면 사십 퍼센트 세일 자동 적용되면서 호주 달러 삼백 불 구입 가능해서 이십오만 원 구입 가능합니다. 색상 여러가지 다양한 색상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탑맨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bomber 자켓 가격 좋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가격이 워낙 좋아서 가지고 와봤는데 호주 달러 삼십사 불 삼만 원 안되는 금액에 요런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칼하트 보여드리고 있는 미식한 코트라든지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추가 세일, 정상가 제품 세일되는 제품들 섞여져 있습니다. 인기 중저가 브랜드 여러가지 제품 만나볼 수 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마찬가지 호주 편집샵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미화 백오십 불 넘지 않게 마찬가지 모든 금액 호주 달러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백삼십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뉴발란스 보여드리고 있는 구구공 버전 육 여성 제품, 이 제품 처음 세일될 때 말도 안 되는 금액 판매됐었는데 가격이 조금 올라갔긴 했지만 그래도 이십일만 원 정도 가격 좋습니다. 여성 사이즈로 표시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에이씨지 보여드리고 있는 뒤집어서도 입을 수 있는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자켓 이백이십 불 판매되고 있어서 보시면은 십팔만 칠천 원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합니다. 나이키 엔알지 보여드리고 있는 반팔 티셔츠 삼십 불 판매되고 있어서 이만 오천 원이면 구입 가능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나이키 제품이라든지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미국 백화점의 아울렛 노드스트롬 랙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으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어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샌들 인기 많습니다. 삼십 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여성분들 슬리퍼라든지 어그 부츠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배송대행지 통해서 손쉽게 구입 가능한 사이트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살로몬 엑스티 식스 보여드리고 있는 요 색상은 사이즈도 여러가지 남아있는데 백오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십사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이 사이트 워낙 다양한 제품들 만나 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조씨네 뉴발란스, 뉴발란스 미국 아울렛 매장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 두 개 구입하시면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 개 구입하시면 추가적인 삼십 퍼센트 세일이 가능합니다. 인기 제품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칠사 제품이라든지 오삼공, 삼이칠 제품 같은 경우도 추가 세일 가능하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이베이 사이트 세일되는 여러가지 제품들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이 사이트는 리퍼 제품이 여러가지 섞여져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모든 리퍼 제품은 이런식으로 제목에 리퍼 제품이라고 적혀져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이슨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공기청정이 가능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선풍기 이십 퍼센트 세일돼서 백육십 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고, 다이슨 브이텐 청소기 같은 경우도 이백오십 불 정도 구입 가능하고, 관부가세라든지 배송비 전부 다 합해도 사십삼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보스 노이즈 캔슬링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헤드폰이라든지 대용량 보조 배터리 찾으시는 분들은 요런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제품 리퍼 제품 아니고 새 제품인데 이십 퍼센트 세일돼서 백이십 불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노트북까지 충전 가능한 제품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사운드바도 보여드리고 있는 보스 제품 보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직접 리퍼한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모든 제품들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골프 클럽부터 청소기, 노트북, 그리고 패션에 관련된 여러가지 제품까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화요일 더 많은 세일이 나오는 날입니다. 어떤, 어떤 세일이 나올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고 있는데 내일 영상도 꼭 시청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활기찬 월요일 되시고 감사합니다.